농어촌 기본소득 시범사업 청송군 선정을 강력히 촉구한다.
촉구한다! 촉구한다! 촉구한다!
하나, 인구 대책을 총괄하는 컨트롤 타워를 신설하라.
신설하라!
지자체를 우선 선정하라.
선정하라! 선정하라! 선정하라!
이 비율을 50% 이상으로 상향하라.
상향하라! 상향하라! 상향하라!
하나, 인구 대책을 우선 선정하라.
선정하라! 선정하라! 선정하라!
초고령화 지자체를 우선 선정하라.
선정하라! 선정하라!
선정을 강력히 촉구한다.
촉구한다! 촉구한다! 촉구한다!
하나, 선정을 강력히 촉구한다.
촉구한다! 촉구한다! 촉구한다!
강력히 촉구한다.
촉구한다! 촉구한다! 촉구한다!
하나,
조금 표현을 좀 거친 부분이 있으면 그거는 좋은 제도인데 왜 이렇게밖에 못 하는지.
그건 맞는데 일단 우리가 선정돼.